테슬라 모델 Y의 부분 변경 모델 Y 주니퍼가 국내 인증을 마쳤습니다. 이번 모델 Y 주니퍼는 롱 레인지까지 중국에서 생산됩니다. 바로 이전 모델의 경우 후륜구동 trim까지만 중국에서 생산하고 그 외 trim은 미국에서 수입해왔죠. 이 덕분에 후륜구동 모델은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모델 Y 주니퍼는 전 trim 중국에서 생산되어 수입되고 부분 변경을 통한 가격 인상의 여지가 좀 더 최소화될 수도 있겠네요. 현재는 칠천삼백만 원 Launch Edition만 주문이 가능합니다. 이후에는 롱 레인지 사륜구동과 기본형 후륜구동이 추가되는데 국내는 미정, 중국에서는 기본형 이십육만 삼천오백 위안, 롱 레인지 삼십만 삼천오백 위안에 책정됐습니다. 모델 Y 주니퍼는 국내 인증 기준 기본형과 롱 레인지 각각 일 회 완충 시 사백 킬로미터, 오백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. 외관은 사이버트럭과 유사한 형태, 실내는 일 열 통풍 시트, 센터 디스플레이와 이 열 팔 인치 디스플레이, 전동식 reclining 시트, 그리고 ambient light까지 기존보다 고급화와 편의를 더했습니다.